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9월 10일 리그앙 에레디비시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랑스와 트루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랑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랭스와 비겼지만 개막 이후 4승 2무를 기록하며 리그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새롭게 팀에 합류한 오펜다는 벌써 4골을 기록했고 소토카는 공격 포인트를 7개나 기록 중이죠. 트루아는 최근 3경기에서 승점 7점을 쓸어 담았습니다. 모나코를 원정에서 완파했고 렌 상대로도 패하지 않았습니다. 타르디유와 콰메가 중원에서 공수의 연결고리 역할을 완벽하게 하고 있고 발데와 우그보 등 골을 넣을 선수들도 있습니다. 트루아는 팔머 브라운과 포로소 등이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원정에서 승점 추가를 노릴 것입니다. 그러나 살미어의 공백 속에 어려운 경기가 예상되는데 오펜다와 소토카, 다코스타의 막강 쓰리톱이 경기 내내 원정팀 수비를 공략할 것이고 압돌사메드가 경기 조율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랑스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볼렌담과 고어헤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렌담은 트벤테를 잡아내며 승격 이후 첫 승에 성공했지만 그 후 연패를 당했습니다. 호벤전 7실점에 이어 로테르담 원정에서도 완패했습니다. 반 미에그햄이 중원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승격 이후 전력 보강에 열을 올리지 않았기에 에레디비지의 중상위권 팀 상대로는 확실하게 어려운 경기를 하는 모습이죠. 고어헤드는 개막 이후 5경기에서 승점을 1점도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연패팀인 시타르트와 달리 그리 전망이 어두운 것은 아니죠. 페예노르트 상대로는 3골을 뽑아내는 등 화력을 보여줬는데 팀을 떠난 코르도바의 공백을 에드바르센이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두 팀은 상대가 아니면 승리를 노리기 어려운 시즌 초반입니다. 때문에 수비적인 운영보다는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고요. 행크 비어만이 있긴 하지만 이선의 위력이 떨어지는 홈팀과 달리 고어헤드는 로맨스와 린토스터의 중원 지원 속에 리드베리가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고어헤드의 승리를 봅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메헌과 시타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메헌은 개막전 트벤테전 패배 이후 4경기에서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승리는 한 경기에 불과하지만 알크마르와 헤렌벤 등 쉽지 않은 팀에게 모두 패하지 않았죠. 이번 시즌 5경기에서 단 3실점만 내준 수비가 매우 안정적입니다. 시타르트는 위트레흐트에도 패하며 개막 이후 5전 전패입니다. 리그앙 릴에서 뛰다가 선수 생활의 노년기를 마칠 팀으로 시타르트를 선택할 튀르키예 출신 스트라이커와 일마즈는 3경기 연속골을 포함해 리그 4골을 터뜨렸지만 팀의 부진 속에 리그 승점을 맛보지 못했습니다. 소인첸스와 노슬린 등 공격진은 잘해주고 있지만 수비 불안이 심각하죠. 전방에서 제공권 장악이 가능할 뿐 아니라 마무리도 잘해주는 일마즈는 분명 두 팀을 통틀어 가장 위력적인 공격 옵션입니다. 그러나 시오바스와 콕스 등 시타르트 수비가 전혀 역할을 해주지 못하기에 수비 불안을 안고 경기에 나서야 합니다. 타브산과 이브라힘 등 해결할 선수들이 나설 것이고 안정적인 수비력을 자랑하는 홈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네이메헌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